안녕하세요. 영적 훈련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때로는 영성훈련이라고도 합니다. 과연 영성훈련, 무엇이 영성훈련이고 무엇이 영적 훈련일까? 여러분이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고 내 삶의 주인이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바로 영적 훈련을 하는 이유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살기 위해서 나의 삶을 또 내 태도를, 나를 훈련하는 것이 영적 훈련입니다. 영적 훈련, 영성 훈련에 대해서 찾아보면 정말 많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영적인 훈련, 우리가 영적인 존재잖아요. 우리는 영혼, 육을 가진 존재입니다. 그래서 영적인 훈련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우리의 영이 하나님과 늘 함께하는 그 훈련이 바로 영적인 훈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한국에서는 새벽 기도들 하시고 또 주일 예배도 있고 예배가 많이 있죠. 그것이 영적인 훈련 가운데 한 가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우리가 혼자서 기도하는 것도 있고 혹은 침묵하면서 영적인 훈련을 하기도 하고요. 신앙 일기를 적는 것도 영적인 훈련 방법이 되기도 합니다. 다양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다양하게 여러 가지 사람들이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영적인 훈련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깨닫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신 그 목적을 기억하고 그것을 실천하기 위해서 노력할 수 있도록 나를 훈련하는 것, 그것이 영적인 훈련이라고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그 수많은 영적인 훈련 방법들이 있죠. 저는 이제 이 채널에서는 성경을 계속해서 읽고 묵상을 나눕니다. 성경을 읽고 묵상을 나누면서 굉장히 많은 은혜와 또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용기를 얻습니다. 그래서 너무 좋아서 계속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런데 이런 모든 것들, 우리가 힘을 들이고 노력을 해야 되는 것들인데 이게 쉽지 않습니다. 꾸준히 계속해서 해야 이것이 훈련이죠. 한 번 하고 마는 것은 훈련이 되지 않습니다. 훈련이라는 것은 반복해서 계속해서 단련하는 것이기 때문에 매일매일 꾸준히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훈련입니다. 여행을 한번 갔다 오는 것은 영적인 훈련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일회성이 있죠. 그런데 매일매일 삶 속에서 하나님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뜻을 묻고 찾고 하는 그 과정이 바로 영적인 훈련이 되겠습니다. 성경을 읽는 것이 가장 좋고 또 오랜 시간 하나님 앞에 앉아 기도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참 많은 방법들이 있고 많은 것들을 할 수 있고 저도 다양한 것들을 해보았는데요. 정말 힘들고 지치고 낙심될 때, 영적인 훈련을 하려고 하는 마음조차 생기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영적인 훈련을 해야 된다는 걸 알고 있죠. 그런데 정말 몸이, 몸이 말을 듣지 않습니다. 어, 제, 제 개인적으로는 그런 순간들, 그런 경험들을 많이 했습니다. 정말 하나님을 붙잡아야 된다는 걸 아는데 머리로도 알고 우리가 경험으로도 알지만 그것이 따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영적인 싸움이죠. 그 가운데 어떻게 정말 영적인 이 훈련을 계속해서 해나갈 수 있을까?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힘과 소망을 어떻게 붙잡고 하루하루 살 수 있을까? 그런 영적인 훈련 방법을 제가 음, 나누려고 합니다. 누구나 할 수 있고 너무 쉬, 너무 쉬워서 이게 영적인 훈련이 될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해보니까요, 정말 도움이 되고 실질적으로 지금도 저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정말 어린아이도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성경책을 펴려고 앉는 것도 힘들잖아요. 사실 여러분 힘들 때는 영적으로 지체, 지쳐있고 영적인 무기력이 찾아올 때는 성경을 펴고 앉는 것도 사실은 너무 힘듭니다. 성경 말씀 앞에 이렇게 나와서 앉는 것도 힘들어요. 저도 그것을 경험하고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말씀을 읽고 말씀을 펴고 앉으면 엄청난 힘과 은혜를 주신다는 것을 알지만 이렇게 말씀 앞에 앉기까지 너무너무 몸과 마음과 영혼이 지치는 순간들이 있으니까요. 그리고 영적인 훈련을 하고 싶지만 어떻게 하는 것이야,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하는 분들 있죠. 지식적으로 많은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쉽게 시작하기 어렵다면, 그리고 지금 너무 지쳐서 도저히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다, 그런 분들에게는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것은 제가 하나님이 알려주신 방법이다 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어떤 연구를 하고 막 생각을 해서 해낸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너무 지쳐가지고 말씀을 읽어야 되는데 몸도 말을 듣지 않고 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무기력함에 빠졌을 때가 있습니다. 너무너무 두려움이 찾아오기도 하고 낙심이 찾아오기도 하고 제 스스로를 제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순간이 있었는데요. 갑자기 제가 아침에 눈을 뜨면서, 우리가 아침에 일어날 때 어떨 때는 꼼짝도 하기 싫고 움직이기 싫을 때가 있잖아요. 근데 아침에 눈을 뜨면서 그냥 저도 모르게 기지개를 켰습니다. 팔을 들어 올리면서 이렇게 기지개를 켜려고 하는 순간 저도 모르게 제 입에서 고백된 말이 있는데 그게 바로 할렐루야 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 이렇게 일어나면서 팔을 쭉 뻗으면서 할렐루야. 그런데 그것도 제가 뭐 우리가 예배드릴 때처럼 부흥회 때처럼 할렐루야 그렇게 크게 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정말 모기만한 목소리로 기어 들어가는 소리로 할렐루야, 이렇게 팔을 펴면서 할렐루야, 정말 아 주님 나 좀 살려주세요, 그런 마음으로 겨우겨우 내뱉은 한마디였습니다.
그런데 저도 모르게 그 말을 하고 나서 다시 제가 또 말했습니다. 다시 또 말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계속해서 할렐루야를 저도 모르게 고백했습니다. 할렐루야. 무슨 뜻인지 아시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라는 뜻이에요. 제가 그 순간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은 마음도 없었고 찬양할 수 있는 힘도 없었고 그런 정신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성령께서 저를 도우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저에게 할렐루야를 고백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요. 그리고 제가 그 계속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아무것도 다른 것도 다른 것은 할 수가 없었어요. 성경도 읽지 않고 기도도 찬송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무기력함에 빠져 있을 때 정말 모기만한 목소리로 할렐루야 그 말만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제 마음속에서 힘을 주시고 저를 새롭게 하시는 것을 느꼈습니다. 한 번 해서 그게 된 것이 아니고요. 그냥 제가 아 정말 할렐루야 하고 이렇게 한 번 말했는데 제 마음에서 조금 더 한 번 더 말할 수 있는 힘이 생겼어요. 그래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제가 그날부터 아침에 눈을 뜰 때 무조건 할렐루야를 해야겠다라고 다짐을 했습니다. 그래서 할렐루야 하고 잠에서 깨었습니다. 잠이 깨어지지 않고 몸이 일어나지지 않는 그 너무너무 힘든 순간에 그냥 아주 숨을 쉬듯이 숨을 호흡을 조금 내뱉는 것처럼 할렐루야 이렇게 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침마다 그렇게 말했는데 어느 순간 저도 모르게 그 할렐루야를 제가 큰 소리로 말하면서 몸을 일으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른 어떤 영적인 훈련을 할 수 있으면 정말 좋죠. 지금 저는 이렇게 여러분과 성경을 읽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힘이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할렐루야 그 한마디가 저를 살리는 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저는 매일매일 반복하면서 저에게 큰 힘과 용기를 주었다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다른 어떤 말도 아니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라는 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도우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들에게 믿음을 주시고 성령께서 일하고 계심을 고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모르게 할렐루야 하고 시작한 것이 아침마다 할렐루야 하고 외치면서 일어납니다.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제 영적인 무기력에서 벗어나면서 제가 할렐루야 하고 기지개를 펴면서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덧붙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날 때 눈을 뜰 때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늘 기쁘게 즐겁게 잠에서 깨면서 그렇게 하는 건 아닙니다. 여전히 때때로 제가 너무너무 힘들어서 일어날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순간에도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게 됩니다. 그리고 몸을 일으킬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이것은 제 노력과 제 힘으로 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어, 같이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자 해서 나누고 어, 말씀드립니다. 할렐루야.
그 말에 능력이 있는 이유는 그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그 말 자체가 우리의 믿음으로 하나님이 우리 속에서 성령을 통해서 말하게 하시는 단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꼭 할렐루야가 아니어도 여러분이 하나님을 기억하는 말이면 되겠죠. 주여 하실 수도 있겠죠. 그런데 그 순간 정말 내가 하나님밖에, 하나님만 의지한다라는 그런 고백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렐루야 혹은 주여 하고 하나님을 찾는 그 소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고백을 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십니다. 아무 생각 없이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할렐루야 해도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은 늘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하고 말할 때 우리를 억누르고 우리를 짓누르던 모든 악하고 어, 더러운 것들, 악하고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려는 것들, 우리를 낙심되게 하고 힘 빠지게 하고 우리를 무기력하게 하는 그런 모든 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너무 힘드시죠? 너무 힘드시고 지치셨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에게 힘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저 할렐루야. 저처럼 모기 목소리만한 소리로 정말 다 죽어가는 목소리로 할렐루야 하고 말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말을 통해서 또 제 속에서 성령을 통해서 역사하시고 도와주셨습니다. 그것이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는 정말 쉽고 간단한 영적인 훈련 방법입니다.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훈련이라는 것은 한 번 하고 마는 것이 아닙니다. 날마다 반복해서 할 때 그것이 우리에게 능력과 힘을 주기 때문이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도 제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도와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성경 말씀을 계속해서 읽었습니다. 그냥 소리내서 무조건 앉아서 읽었습니다. 혼자 하기에 이게 어떨 땐 하고 어떨 땐 안 하는 것 같아서 유튜브라는 이 좋은 채널을 통해서 라이브로 성경을 어, 읽었습니다. 때로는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고 하면서 성경 말씀을 무조건 읽었는데 그 성경 말씀을 읽는 것이 저에게 하나님이 주신 영적인 훈련 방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을 읽는 것 때문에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날마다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이제는 이것이 저도 이 년 정도 매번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모든 말씀을 통해서 저에게 뜻을 알려주시고 깨닫게 하십니다. 때로는 회개하게 하시고 때로는 위로하게, 위로해 주시고 때로는 힘과 용기를 주십니다. 그리고 제 마음에 기쁨과 감사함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도 이 좋은 하나님, 정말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순간에도 우리가 하나님을 부르기만 하면 언제든 우리를 안아주시고 일으켜 세워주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었습니다.
오늘 제가 나눈 이 이야기를 통해서 이것도 영적인 훈련이라고 하는 생각이 드신다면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침에 눈 뜰 때, 그리고 저녁에 잠자리에 들 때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하고 잠자리에 듭니다. 매일매일 그렇게 해보십시오. 그러면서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정한 기쁨과 감사를 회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모든 순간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이 모든 것을 통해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 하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에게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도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에스겔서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이십일 장과 이십이 장을 읽겠습니다. 에스겔서 이십일 장. 주님의 칼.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너는 얼굴을 예루살렘 쪽으로 돌리고 그곳의 성전을 규탄하여 외치고 이스라엘 땅을 규탄하여 예언하여라. 너는 이스라엘 땅에 전하여라. 나 주가 말한다. 내가 너를 대적한다. 칼집에서 칼을 뽑아 너희 가운데 있는 의인과 악인을 다 쳐 죽이겠다. 내가 너희 가운데서 의인과 악인을 다 쳐 죽일 것이므로 칼을 칼집에서 빼어서 무릇 육체를 가진 모든 사람을 남쪽에서 북쪽에까지 칠 것이니 그때야 비로소 육체를 지닌 모든 사람이 내가 칼집에서 칼을 빼어 든 줄을 알 것이다. 그 칼은 절대로 칼집에 다시 꽂히지 않을 것이다. 너 사람아, 탄식하여라. 그들이 보는 앞에서 허리가 끊어지듯 괴로워하면서 슬피 탄식하여라. 사람들이 무엇 때문에 탄식하느냐고 물으면 너는 그들에게 재앙이 다가온다는 소문 때문이다. 사람마다 간담이 녹으며 두 손에 맥이 빠지며 모두들 넋을 잃으며 모든 무릎이 떨 것이다. 재앙이 닥쳐오고 있다. 반드시 이룰 것이다. 나 주 하나님의 말이다 하고 말하여라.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예언을 전하여라. 나 주가 말한다. 칼이다. 칼에 날이 섰다. 칼이 번쩍거린다. 사정없이 죽이려고 칼에 날을 세웠으며 번개처럼 휘두르려고 칼에 광을 냈다. 내 백성이 모든 경고와 심판을 무시하였으니 어찌 기쁨이 있을 수 있겠는가? 그 사람의 손에 쥐어주려고 칼에 광을 내었다. 사륙자의 손에 넘겨주려고 그렇게 시퍼렇게 날을 세우고 광을 냈다. 사람아, 너는 부르짖으며 통곡하여라. 그 칼이 내 백성을 치고 이스라엘의 모든 지도자를 칠 것이다.
지도자들과 나의 백성이 함께 칼에 찔려 죽을 것이다. 그러므로 너는 가슴을 치며 통곡하여라. 내가 내 백성을 시험하겠다. 내 백성이 회개하기를 거절하면 이 모든 일들이 그들에게 닥칠 것이다. 나 주 하나님의 말이다. 너 사람아, 예언을 전하여라. 손뼉을 쳐라. 그 칼이 두세 번 휘둘릴 것이다. 그것은 사람을 죽이는 칼이요 큰 무리를 학살하는 칼이다. 사람들 주위를 빙빙 도는 칼이다. 사람들의 간담이 녹고 많은 사람이 쓰러져 죽을 것이다. 내가 성문마다 살육하는 칼을 세워 놓았다. 번개처럼 번쩍이는 칼, 사람을 죽이려고 날카롭게 간 칼이다. 칼아, 날을 세워 오른쪽을 치며 방향을 잡아 왼쪽을 쳐라. 어느 쪽이든지 너의 날로 쳐라. 나도 손뼉을 치겠다. 나의 분노도 풀릴 것이다. 나 주가 말한다. 바빌로니아 왕의 칼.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너 사람아, 바빌로니아 왕이 칼을 가지고 올 수 있는 두 길을 그려라. 그 두 길은 같은 나라에서 시작되도록 그려라. 길이 나뉘는 곳에는 안내판을 세워라. 칼이 암몬 자손의 랍바로 갈 수 있는 길과 유다의 견고한 성읍인 예루살렘으로 갈 수 있는 길을 그려라. 바빌로니아 왕이 그 두 길이 시작되는 갈림길에 이르러서는 어느 길로 가야 할지 알아보려고 점을 칠 것이다. 화살들을 흔들거나 드라빔 우상에게 묻거나 희생제물의 간을 살펴보고 점을 칠 것이다. 점괘는 오른쪽에 있는 예루살렘으로 가서 성벽을 허무는 쇠망치를 설치하고 입을 열어 죽이라는 명령을 내리며 전투의 함성을 드높이고 성문마다 성벽을 허무는 쇠망치를 설치하고 흙 언덕을 쌓고 높은 사다리를 세우라고 나올 것이다. 예루살렘 주민에게는 이것이 헛된 점괘로 보이겠지만 이 점괘는 예루살렘 주민에게 자신들의 죄를 상기시킬 것이며 예루살렘 주민이 바빌로니아 왕의 손에 잡혀갈 것임을 경고할 것이다. 그러므로 나 주 하나님이 말한다. 너희의 죄가 폭로되었다. 너희가 얼마나 범죄하였는지 이제 모두 알고 있다. 너희의 행실에서 너희의 온갖 죄가 드러났으니 너는 벌을 면할 수 없다. 나는 너를 너의 적의 손에 넘겨주겠다. 너 극악무도한 이스라엘 왕아, 네가 최후의 형벌을 받을 그날이 왔고 그 시각이 되었다. 나 주 하나님이 말한다. 왕관을 벗기고 면류관을 제거하여라. 이대로 있어서는 안 될 것이다. 낮은 사람은 높이고 높은 사람은 낮추어라.
내가 무너뜨리고 무너뜨리고 또 무너뜨릴 것이다. 그러나 이런 일도 다시는 있지 않을 것이다. 다스릴 권리가 있는 그 사람이 오면 나는 그것을 그에게 넘겨주겠다. 암몬을 치는 칼. 너 사람아, 나 주 하나님이 암몬 자손과 그들이 받을 질책을 말하니 너는 이 예언을 전하여라. 이것을 너는 암몬 자손에게 전하여라. 칼이다. 칼이 뽑혔다. 무찔러 죽이려고 뽑혔다. 다 없애버리고 번개처럼 휘두르려고 광을 냈다. 점쟁이들이 너에게 보여주는 점괘는 헛된 것이요 너에게 전하여주는 예언도 거짓말이다. 네가 죄를 지었으니 네가 악하니 그날이 온다. 최후의 심판을 받을 날이 온다. 칼이 네 목 위에 떨어질 것이다. 칼은 다시 칼집으로 돌아가거라. 암몬 자손아, 네가 지음을 받은 곳, 네가 자라난 곳에서 내가 너를 심판하겠다. 나의 분노를 너에게 쏟아붓고 타오르는 진노의 불길을 너에게 내뿜고 사람 죽이는 데 능숙한 짐승 같은 사람들의 손에 너를 넘겨주겠다. 너는 불의 땔감이 될 것이며 너는 네 나라의 한복판에 피를 쏟을 것이다. 너는 더 이상 기억에 남지 않을 것이다. 나 주가 말한다. 에스겔서 이십이 장 피의 도성 예루살렘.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너 사람아, 심판할 준비가 되었느냐? 저 피 흘린 성읍을 심판할 준비가 되었느냐? 너는 먼저 그 성읍 사람들이 저지른 모든 역겨운 일을 그들이 깨닫게 하여라. 그들에게 전하여라. 나 주 하나님이 말한다. 많은 백성을 죽이고 우상들을 만들어 스스로를 더럽힌 성읍아, 네가 심판받을 때가 다가온다. 너는 살인죄를 저질렀고 우상을 만들어 숭배하였으므로 너 자신을 더럽혔다. 그러므로 네가 심판받을 날이 다가온다. 너의 때가 다 되었다. 내가 너를 이방 사람들의 치욕거리가 되게 하고 모든 나라의 조롱거리가 되게 한 까닭도 바로 여기에 있다. 이미 이름을 더럽히고 소란스러운 일로 가득 찬 성읍아, 너에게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나 너에게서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들이나 그들이 모두 너를 조롱할 것이다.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제각기 자신의 권력을 믿고 네 안에서 살인을 서슴지 않았다. 성읍아, 네 안에서 살고 있는 그들이 아버지와 어머니를 업신여기며 네 한복판에서 나그네를 학대하고 네 안에서 고아와 과부를 구박하였다. 너는 내 거룩한 물건들을 업신여겼으며 내 안식일을 더럽혔다. 네 안에는 살인을 하려고 남을 헐뜯는 사람들이 있으며 네 안에는 산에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사람들이 있으며 네 한복판에서 음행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
네 안에는 아버지의 아내인 계모와 관계하는 자식이 있고 네 안에는 월경을 하고 있는 부정한 여자와 관계하는 남편이 있다. 또 이웃 사람의 아내와 더러운 죄를 짓는 남자가 있으며 음행으로 자기의 며느리를 욕보이는 시아버지가 있으며 아버지의 딸인 자기 누이를 욕보이는 아들도 네 안에 있다. 돈을 받고 살인을 하는 자도 있고 고리 대금업을 하는 자, 모든 이웃을 억압하고 착취하는 자도 네 안에 있다. 그러면서도 너는 나를 잊고 있다. 나 주 하나님의 말이다. 네가 착취한 불의한 이익과 네 한복판에서 벌어진 살인 때문에 내가 분노하여 두 주먹을 불끈 쥐고 벼르고 있다. 내가 너를 해치우는 날에 너의 심장이 배견하겠느냐? 네 두 손에 계속 힘이 있겠느냐? 나 주가 말하였으니 내가 반드시 이루겠다. 내가 너의 주민을 이방 사람들 속에 흩으며 여러 나라로 흩뿌려서 네게서 더러운 것을 소멸시키겠다. 너는 이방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스스로 수치를 당할 것이다. 그때야 비로소 너는 내가 주인 줄 알게 될 것이다. 용광로에 들어간 이스라엘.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이스라엘 족속이 내게는 쓸모도 없는 쇠찌꺼기이다. 그들은 모두가 은을 정련하고 용광로 속에 남아있는 구리와 주석과 쇠와 납의 찌꺼기이다. 그러므로 나 주 하나님이 말한다. 너희가 모두 쇠 찌꺼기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바로 그렇기 때문에 내가 너희를 예루살렘의 한가운데 모으고 사람이 은과 구리와 쇠와 납과 주석을 모두 용광로에 집어넣고 거기에 풀무질을 하듯이 나도 내 분노와 노여움으로 너희를 모두 모아다가 용광로에 집어넣고 녹여버리겠다. 내가 너희를 모아놓고 내 격노의 불을 너희에게 뿜어대면 너희가 그 속에서 녹을 것이다. 은이 용광로 속에서 녹듯이 너희도 그 속에서 녹을 것이다. 그때야 비로소 너희는 나 주가 너희에게 분노를 쏟아 부은 줄 알 것이다. 이스라엘 지도층의 죄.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너는 유다 땅에 이렇게 말하여라. 유다 땅아, 너는 진노의 날에 더러움을 벗지 못한 땅이요 비를 얻지 못한 땅이다. 그 가운데 있는 예언자들은 음모를 꾸미며 마치 먹이를 뜯는 사자처럼 으르렁댄다. 그들이 생명을 죽이며 재산과 보화를 탈취하며 그 안에 과부들이 많아지게 하였다. 이 땅의 제사장들은 나의 율법을 위반하고 나의 거룩한 물건들을 더럽혔다. 그들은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구별하지 않으며 부정한 것과 정한 것을 구별하도록 깨우쳐주지도 않으며 나의 안식일에 대하여서는 아주 눈을 감아버렸으므로 나는 그들 가운데서 모독을 당하였다. 그 가운데 있는 지도자들도 먹이를 뜯는 이리떼와 같아서 불의한 이득을 얻으려고 사람을 죽이고 생명을 파멸시켰다. 그런데도 이 땅의 예언자들은 그들의 죄악을 회칠하여 덮어주며 속임수로 환상을 보았다고 하며 그들에게 거짓으로 점을 쳐주며 내가 말하지 않았는데도 나 주 하나님이 한 말이라고 하면서 전한다.
이 땅의 백성은 폭력을 휘두르고 강탈을 일삼는다. 그들은 가난하고 못 사는 사람들을 압제하며 나그네를 부당하게 학대하였다. 나는 그들 가운데서 한 사람이라도 이 땅을 지키려고 성벽을 쌓고 무너진 성벽의 틈에 서서 내가 이 땅을 멸망시키지 못하게 막는 사람이 있는가 찾아보았으나 나는 찾지 못하였다. 그래서 나는 그들에게 내 분노를 쏟아부었고 내 격노의 불길로 그들을 멸절시켰다. 나는 그들의 행실을 따라 그들의 머리 위에 갚아주었다. 나 주 하나님의 말이다. 네, 오늘 에스겔서 말씀 이십일 장 이십이 장 말씀을 읽었습니다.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을 멸망시키실 수밖에 없는 그 상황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죄가 하나님을 분노하게 말, 만들었다고 말씀하시죠. 그러면서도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십니다. 그들에게 어떻게든 회개하고 살려주시려고 하시죠. 에스겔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또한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하는 우리의 삶의 모습을 발견하고 회개하며 주님께로 나아갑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어, 제가 영적인 훈련 정말 쉽게 아침에 눈을 뜨면서 할렐루야만 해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된다고 했는데요. 매일매일 성경을 읽는 것, 새벽 기도를 가고 하나님 말씀을 읽고 또 예배를 드리고 또 혼자만의 믿음의 일기를 적어보고 믿음의 사람들과 만나서 믿음의 대화를 나누고 우리 삶의 모든 순간에 하나님을 기억하려고 하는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영적인 훈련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여러분은 어떤 영적인 훈련을 하고 계신가요? 저와 함께 성경을 읽는 분들은 날마다 성경을 읽으면서 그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시간을 갖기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